자, 일단 여러분들, 어, 지금 헤어는 설탕소녀 헤어를 뽑아 놓으셨어요. 요 헤어는 그대로 사용하고 싶다고 하셨고요. 본주님께서 성형만 돌려가지고 코디를 해볼 건데, 성형은 조용한 눈 얼굴이나 차분한 해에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매포 이만 삼천 원하고 캐시 십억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시움 서버고요. 지금 히어로 두손검 여캐릭입니다. 이 친구 코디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성형 먼저 구매해주고요. 어, 일단 인형 핑크하고 투명 세트 가지고 있는 거 있으셔서 요건 그대로 놔두고요. 성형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꼬맹이 얼굴. 자, 꼬맹이 나왔는데 원하는 성형이 아니어서 요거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할게요. 아, 졸린 얼굴. 졸린 얼굴도 원하는 성형이 아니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지금 다 원하는 거 빼고 지금 다 비껴나가네요. 자, 다시 재도전. 아! 루시드 나올 빌인데 하셨는데 루시드 나왔어요. 차해랑 조눈 빼고 다 지금 비껴갔어. 종류별로 다 나왔는데. 자, 다섯 번째 도전. 아, 나왔다. 아, 드디어 나왔네. 와, 이렇게 종류별로 나오는 것도 신기한데 종류별로 나왔어요, 지금. 자, 저는 요대로 코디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이억에 오억. 자, 소원 배달한 유니폼. 그리고 레이디 카멜리아. 자, 레, 레이디 카멜리아 약간 단정한 느낌으로 지금 맞춰놨거든요. 그 다음에 라벤더 케이프 여자 거. 그 다음에 러블리 체크. 마론 글라세. 이게 마론 글라세. 그 다음에 별의 기록자 여기 지금 마침 본 김에 한번 볼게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음악대 유니폼. 체크메이트 퀸.
감정님 아니야.
요것도 있고, 산란꽃망울. 그리고 눈송이 패딩. 야, 지금 겨울이니까 또 패딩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그 다음에 라루나. 라루나 레이디 카멜리아. 오케이. 라루나 최저가가 삼억 정도 하고요. 레이디 카멜리아 최저가가 사억 삼천 정도 하겠습니다. 가격은 일억 삼천 정도 차이가 나요. 아, 체, 체크메이트 퀸, 오케이. 체크메이트 퀸 여자 거 이억 삼천팔백. 좀 얘기를 드리자면 체크메이트 퀸은 지금 로얄 스타일에서 나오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지금이 가장 싸요. 레이디 카멜리아, 오케이. 레이디 카멜리아 구매합니다.
자, 그리고 두 손이기 때문에 두 손 검인 거 감안해서 무기 찾아보도록 할게요. 삼억에서 오억 정도 잡아서 찾아볼게요. 자, 눈송이캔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하트 모양의 작은 별봉이, 아니 하트, 하트봉이에요. 그 다음에 앙트완 회중시계. 보시면 이렇게 시계 들고 있죠. 그 다음에 별의 기록서 이런 느낌. 크로스백류, 소원가드 크로스백. 아, 크로스백류는 음, 약간 지금 좀 많이 가려지긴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체스킨 하트, 여기 하트, 하늘꽃나비, 무기, 여제 품격. 오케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제 품격 요것도 있어요. 여제 품격.
미니언즈 오님 안녕.
그 다음에 수정 지휘봉, 그 다음에 눈 수정 지팡이. 나쁘진 않네. 이거 얼굴 안 가리네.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눈송이캔디 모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점프 모션이 요겁니다. 그 다음에 걸어다니는 거. 그 다음에 앙트완 회중시계 볼게요. 걸어다니면 요렇게 나오고 때리면 요런 느낌. 그리고 점프 모션. 오케이, 그럼 눈송이캔디로 갑니다. 눈송이캔디 사억대 시세 한번 볼게요. 어, 잠깐만. 잠깐만, 너무 비싼데? 어제 샀으면 삼억 삼천인데 일억이 올랐어. 이거 흑우가인데? 이게 단종돼가지고 그렇긴 해요. 맞아요. 음, 그냥 살게요, 그럼. 자, 그 다음에 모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억에 일억 구천. 자, rabbit류 중에서 화이트 rabbit 요런 거. 그 다음에 체크메이트 jewel, 그리고 안테나, 그 다음에 청순 은방울꽃, 러블리 체크모자, 그 다음에 눈모자요. 홍옥 눈모자하고 노곡 눈모자 볼게요. 이게 홍옥이고요. 그 다음에 노곡이 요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무기, 무기가 핑크빛이 돌잖아요. 그래서 노곡보다는 홍옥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거 색감에 맞춰서는. 레이디 카멜리아 모자 스윗 카멜리아라고 있는데 여기 이제 세트입니다. 스윗 카멜리아. 세트로 스윗 카멜리아 요것도 있고요. 아, 토끼귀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주얼이요. 주얼, 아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색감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그레이 톤이 좀 섞여있는, 어, 블랙이어서 괜찮아요, 이것도. 체크메이트 주얼이 일억 육천이거든요, 최저가가. 그리고 와, 이거 많이 올랐네? 일억 사천오백? 많이 올랐네? 무기랑 약간 색감이 비슷한 건 아닌데 약간 포인트가 하트니까 포인트로다가 해도 괜찮긴 합니다. 안테나로요? 오케이. 일억 사천오백에 구매할게요. 자, 그리고 망토 찾아볼게요. 망토. 일억에 이억 삼천. 고양이 꼬리 샤랄라가 요런 느낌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그 다음에 두근두근 쿵쿵. 하트를 포인트로 할 거면 두근두근 쿵쿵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뿌띠 픽시. 여기 보면 여기 머리에 요정이 날아다닙니다. 그 다음에 젤리백. 그리고 눈부심. 지금 망토 요거. 뿌띠 페어리 윙. 여기 보면 이렇게 나비 날개가 살짝. 신속 뿌띠. 그 다음에 캐시샵에 아기 천사 날개라고 있는데 귀엽, 귀여워요. 그냥 캐샵에 판매하는 거 있어요. 이렇게. 젤리백이요? 오케이. 핑크 젤리백 삼천칠백만 원 구매합니다. 됐어. 자, 렌즈 한번 보겠습니다. 렌즈. 검정, 파랑, 빨강, 초록, 갈색, 에메랄드, 보라, 자수정. 검정색은 이제 무난하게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조눈도 많이 하시고 보라색 조눈도 많이 하시긴 해요. 빨강으로요? 오케이. 자, 일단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염색 볼게요. 염색. 지금 이 검정색 빨, 어, 설탕소녀, 그 다음에 빨간색 설탕소녀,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보라, 갈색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설탕소녀는 검정을 제일 많이 하긴 해요. 검정? 오케이. 그럼 검정으로 갈게요. 검정 그대로. 이렇게 코디 마무리하는 것으로 갑시다. 조눈 빨간 렌즈, 그리고 검정색 설탕, 설탕소녀 헤어, 하트하트 안테나, 모자에 인형 핑크, 그리고 눈송이캔디, 레이디 카멜리아 한벌옷, 핑크 젤리백 맸고요. 이펙트 한번 볼게요. 이렇게 공격 이펙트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점프 이펙트, 그리고 지나다니면 이런 느낌. 네, 이렇게 코디 마무리 해놓도록 할게요.